최세영 PD는 이 시장 큰 변동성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있는 거네요.
<laughs> 아무런 대응이 하지 않는다기보다는 대응을 할 타이밍을 알려주셨잖아요.
어.
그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.
규모가 커졌어요.
네.
네.
아, 돈이 더 올라갔네?
네, 맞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래서 실제 번 돈은 더 많네?
그렇습니다.
맞습니다. 규모를 키우자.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다.
그래서 지금 돈 생길 때마다 계속 넣는 거야?
그렇습니다. 아낄 거 아끼고. <laughs> 그럼요.
돈 가만히 들고 있으면 뭐해? 여기 집어넣으면 자꾸 올라가는데.
맞습니다.
아하.
뭐냐면 일희일비하지 않은 거예요. 뭐냐면 올라갈 때도 사실은 내 계획대로 했고 빠질 때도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았고.
맞습니다.
일희일비 하려고 해도 잘 모르기 때문에.
네, 태풍은 닭도 날게 만든다.
음.
그다음에 여기서 태풍은 주식시장에서 이제 거시경제의 변화죠.
아.
그러니까 내 개별 종목을 그동안 이제 고민을 해왔지 않습니까?
음.
재무제표도 분석하고 뭐 PBR과 PER을 얘기했는데 그건 그 회사죠.
어. 어.
근데 그 회사의 주식을 크게 움직이는 건 또 외부의 환경이라는 거죠.
음.